자, 이번 신스킨 세트는 크로노보이드. 구성은 저지, 팬텀, 밴달, 칼, 셰리프가 있고요. 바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을 했고요. 이번 신스킨 세트는 구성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밴달, 팬텀, 셰리프까지, 게다가 이제 저지를 많이 쓰시는 분들까지 저격을 해서 저지까지 있으면서 굉장히 좀 무난무난한 스킨 세트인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다 해주고. 아, 난 빨간색으로 가겠다. 전 빨간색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와, 레디어나이트 삼백 개가 있었는데 이백 개가 없어졌네. 자, 밴달, 팬텀, 저지, 셰리프, 칼까지 한번 인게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밴달입니다. 어, 이렇게 swap을 하면 중간에 있는 이 구체가 돌아가네요. 어, 이런 건 좀 괜찮네. 자, 한번 무기 관찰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간에 있는 일단 저게 조금 힘의 원천 이런 거네. 자, 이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데? 프라임 밴달보다 조금 더 소리가 얇고 좀 둔탁한 느낌이 납니다. 괜찮네. 클릭으로 해서 쐈을 땐 이런 느낌이고. 어, 괜찮은데요? 두 번째는 팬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텀. 오, 팬텀! 팬텀 예쁜데 이거? 이것도 또 밴달이랑 똑같고. 괜찮은데? 소리 너무 좋은데? 이거 왜 소리가, 여러분들 진짜 팬, 이거 팬텀 역, 역대급인데 이거? 제가 지금 처음 느끼는 체감으로는 팬텀 역대급입니다 이거. 어, 팬텀 이거 일 티어인데? 진짜로? 님들? 너무 좋은데 이거? 세 번째는 셰리프. 오, 셰리프도 뭔가 이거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한번 쏴볼게요. 아이온 셰리프보다 얇고, 아이온 셰리프는 지앙 지앙 하는 게 있었다면 이거는 시웅 하는 소리가 나요. 시웅. 오, 진짜 야무진데? 이번 스킨 세트 진짜 진짜 야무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저지 가보도록 할게요. 오, 이것도 또 똑같고. 오, 괜찮은데? 아, 근데 이거 저지 괜찮거든요? 저지 소리 괜찮고 좋은데 개인적으로 글리치팝 저지에 비해 조금 이렇게 좀 쏘는 맛은 좀 없네. 근데 이게 어떤 게 좋냐면 총이 좀 모아져서 나가는 그런 소리가 나네. 여러분들 글리치팝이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살짝 이런 느낌으로 나가요. 소리가 그런 소리가 그런 느낌의 소리가 납니다. 자, 다음은 칼 가보도록 할게요. 어, 오리진이랑 똑같네요. 오! 오!
야, 모션이 긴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직까지 돼? 어? 님들 이거 모션, 무한 모션입니다. 이거 한 번만 눌러도 계속 지속돼요. 봐봐요. 오, 이거 괜찮네. 이번 신스킨 괜찮네, 이거. 칼 한번 휘둘러 볼게요. 오, 뭐야, 파장. 이 파형 뭐야? 오, 괜찮은데? 신스킨들 하나하나의 tier를 매겨보자면 밴달 A tier입니다. 밴달 A tier고요. 팬텀 S. 팬텀 S 맞습니다. 이거 소리가 써보신 분들만 알아요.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거. 셰리프 A, A 줄만합니다. 기본적으로 다 무난무난하고 괜찮아요. 저지도 A. 칼, 칼까지 해서 칼은 뭐 외형적인 부분은 제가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이거 Y 눌렀을 때 애니메이션이 굉장히 길어요. 거의 십에서 십이 초 동안 애니메이션이 지속되는데 보는 맛도 있네 이거. 이번 신스킨 세트 오 점 만점에 저는 한 사 점 주겠습니다. 굉장히 괜찮은 점수고 무난무난합니다. 팬텀, 이게 저는 진짜 이번 신스킨 세트에서 최고라고 봐요. 팬텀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거 팬텀만 쓰셔도 돼요. 이거 진짜 소리가 야무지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신스킨 세트 크로노보이드 리뷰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